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 근린주택 꼬마빌딩 경매물건으로 서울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52579번입니다. 감정가는 57억 6,817만원이며 토지면적 85평에 건물면적은 183평입니다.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 중인 사건으로 1차 최저가는 57억 6,817만원이며 보증금은 5억 7,682만원에 입찰은 2022년 1월 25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6호선 한강진역 160m 초역세권 꼬마빌딩으로 나인원 한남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한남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용산구 한남동 꼬마빌딩은 토지면적 85평에 건물면적은 183평입니다. 감정가는 57억 6,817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2022년 1월 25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5억 7,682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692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60%에 용적률은 200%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상 1989년 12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3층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다만 입찰 전 건축물 대장을 발급 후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1년 5월 24일에 설정된 경매 개시 결정 기입등기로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임대차 현황 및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구 한남동 근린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매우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단독 다가구주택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산구 한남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및 상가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용산구 근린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30%, 매각률은 100%, 경쟁률은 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한남동 근린주택 꼬마빌딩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